여호와 샬롬. 주일예배 오신 여러분 축하합니다. 예수 피 뿌리겠습니다. 예수 피, 예수 피, 예수 피, 예수 피. 이곳에 예수의 피를 뿌리고 바르고 덮느라. 예배를 방해하는 악한 세력은 완전히 파쇄되고 떠나갈지어다. 인터넷에도 예수 피, 예수 피, 예수 피. 인터넷 신체 기능을 발휘할지어다. 우리 예배를 도울지어다. 머리에도 예수 피, 예수 피, 예수 피. 하나님 기쁘신 뜻대로 예배드리게 하옵소서. 얼굴에도 예수 피, 예수 피, 예수 피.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예배드릴 때 영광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어깨에도 예수 피, 예수 피, 예수 피. 하나님의 권세와 능력을 믿고 세상을 이기며 죄악을 이기며 마귀를 이기며 육신을 이기며 승리하는 자 되게 하옵소서. 가슴에도 예수 피, 예수 피, 예수 피. 예수님의 마음을 닮아 온유 겸손한 자가 되게 하시고 예수님의 사랑을 닮아 하나님을 사랑하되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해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배에도 예수 피, 예수 피, 예수 피. 세상 욕심 다 버리고 예수님 한 분으로 만족하며 성령 충만으로 살아갈 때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넘쳐 내 자신도 살고 다른 사람을 생명길로 인도하는 자 되게 하옵소서. 하복부에도 예수 피, 예수 피, 예수 피. 정결하고 거룩하게 신부단장하며 살아갈 때 재림 예수님을 신랑으로 맞이할 수 있는 정결하고 거룩한 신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무릎과 다리도 예수 피, 예수 피, 예수 피. 하나님이 주신 건강으로 뼈와 골수와 윤택해지고 육과 영이 강건해져서 하나님 기쁘신 뜻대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 194장을 부르십시다.
우리를 죄에서 구하시려, 우리를 죄에서 구하시려 주 예수 십자가 지셨으니 기쁘게 부르세 할렐루야 나 구원 얻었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우리를 주께서 구했으니 이전에 행하던 악한 일과 주하고 더러운 모든 죄를 온전히 버렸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나 지금 죄에서 사함받아 거룩한 백성이 되었으니 이 육신 장막을 벗을 때도 겁날 것 없겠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우리가 이 세상 떠날 때에 예수의 손목을 굳게 잡고 영원히 즐거운 천국에서 주 함께 살겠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기적의 선포문. 어깨에 주님의 보혈을 뿌리기. 이 시간 나의 어깨에 주님의 보혈을 뿌리노라.
하나님의 권세와 능력을 내게 임할지어다. 하나님의 권세와 능력을 가지고 열심히 주의 일을 행할지어다. 세상의 모든 무거운 짐은 파쇄될지어다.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 즉 질병이 치료되는 역사가 일어날지어다. 내가 손을 들어 선포할 때 이런 귀신은 떠나갈지어다. 악한 귀신은 떠나갈지어다. 아멘. 찬송 204장을 부르십시다. 예수로 나의 구주 삼고, 예수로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성경 마태복음 2장 1절로 끝절까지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2장입니다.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 나시매 동방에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뇨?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왕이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불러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물으니, 가로되 유대 베들레헴이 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이에 헤롯이 가만히 박사들을 불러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묻고 베들레헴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아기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고하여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라 하게 하라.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섰는지라. 저희가 별을 보고 가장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 모친 마리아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에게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꿈에 헤로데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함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저희가 떠난 후에 주의 사자가 요셉에게 현몽하여 가로되 헤롯이 아기를 찾아 죽이려 하니 일어나 아기와 그 모친을 데리고 애굽으로 피하여 내가 네게 이르기까지 거기 있으라 하시니, 요셉이 일어나서 밤에 아기와 그 모친을 데리고 애굽으로 떠나가 헤롯이 죽기까지 거기 있었으니 이는 주께서 선지자로 말씀하신 바 애굽에서 내 아들을 불렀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니라. 이에 헤롯이 박사들에게 속은 줄 알고 심히 노하여 사람을 보내어 베들레헴과 그 모든 지경 안에 있는 사내 아이를 박사들에게 자세히 알아본 그때를 표준하여 2살부터 그 아래로 다 죽이니, 이에 선지자 예레미야로 말씀하신 바 라마에서 슬퍼하며 크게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니 라헬이 그 자식을 위하여 애곡하는 것이라. 그가 자식이 없으므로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함이 이루어졌느니라. 헤롯이 죽은 후에 주의 사자가 애굽에서 요셉에게 현몽하여 가로되 일어나 아기와 그 모친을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가라. 아기의 목숨을 찾던 자들이 죽었느니라 하시니 요셉이 일어나 아기와 그 모친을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오니라. 그러나 아켈라오가 그 부친 헤롯을 이어 유대의 임금됨을 듣고 거기로 가기를 무서워하더니 꿈에 지시하심을 받아 갈릴리 지방으로 떠나가 나사렛이란 동네에 와서 사니 이는 선지자로 하신 말씀에 나사렛 사람이라 칭하리라 하심을 이루려 하심이더라. 아멘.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독생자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주신 하나님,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바로 깨달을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능력으로 마리아가 임신됐습니다. 결혼하기 전에 처녀로 있을 때 마리아가 임신되는데, 그때 처녀가 임신하면 죽임을 당하니까 결혼하기로 약혼한 그런 마리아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잉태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 남편은 요셉인데 요셉이 마리아가 임신한 소식을 듣고 어떻게 하면 끊어볼까 이렇게 걱정하고 있는데 성령께서 나타내셔서 요셉에게 마리아가 임신된 것은 사람으로 임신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 임신된 것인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탄생하실 것이요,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요 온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예수님이 탄생하실 것을 요셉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요셉이 마리아 데려오는 것을 근심하지 않고 마리아를 데려왔는데 아들이 낳기까지 동침치 아니하더라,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마리아에게 임신했고 마리아를 약혼한 요셉이 걱정하다가 이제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 이제 안심하고 마리아를 데려와서 살다가 베들레헴으로 돌아온 것은 호적하라고 하는 명령을 내려 호적하기 위하여 베들레헴에 왔다가 예수님이 말구유에서 탄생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요. 자기 집이 아니고 베들레헴에 호적하러 왔다가 방이 없어서, 여관이 방이 없어서 그래서 말구유에서 잠을 자게 됐는데 마침 마리아가 그때 해산하게 되어서 예수 그리스도가 말구유에 탄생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을 통해서 보면 창세기 3장에 보면 하와가 마귀의 유혹을 받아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범죄하게 되어서 인생이 죽게 되었습니다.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죽게 되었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 여인의 후손, 예수님은 여인의 후손으로 이 세상에 오실 것을 말씀했고, 그 다음에 뱀의 후손, 마귀의 후손을 말씀하는데 뱀의 후손은 여인의 후손의 발꿈치를 상하고 여인의 후손은 뱀의 머리를 상할 것이라 말씀했으니 마귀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습니다. 그게 발꿈치 상한 정도인데 3일 만에 예수님 부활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의 상처는 발꿈치 상한 정도였고, 그리고 이제 앞으로 예수님 재림하시면 마귀를 완전히 영원히 꺼지 않는 지옥불로 마귀를 집어넣게 되는데 마귀 머리가 상하게 되는 것이 바로 그걸 말씀하는 것입니다. 영원한 지옥 다시 나오지도 못하고 거기 불도 꺼지지 않고 영원토록 고통할 그런 지옥으로 마귀를 집어넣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마귀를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고 마귀는 예수님의 발꿈치를 상해서 십자가에 죽게 하심으로 3일 만에 부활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같이 마귀를 완전히 지옥에 넣을 것을 말씀해서 머리를 상한다고 이렇게 창세기 3장 16, 15절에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사 예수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독생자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으리로다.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으리로다. 요한복음 3장 16절. 아멘. 여러분, 예수를 알지 못하고 사망길 가는 자들에게 예수를 증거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를 믿지 않으면 영원히 꺼지는 지옥불로 들어가게 되는데 앞으로 부활이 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생명의 부활로 부활해서 예수님과 함께 천년 동안 왕노릇하고 천년 왕국이 끝나면 천국에 가서 영원 무궁토록 왕이 된다고 말씀했습니다. 반면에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은 천년 후에 부활해서 심판을 받고 영원히 꺼지 않는 지옥불로 들어가게 되는데, 여러분, 이 소식을 아는 여러분 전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아직 예수를 믿지 않는 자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영생 얻도록 천국에 가서 영원한 왕이 되도록 여러분 전도 많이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헌금 시간입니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아낌없이 바치네. 사랑하고 의지하여 주만 따라가겠네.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아멘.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거룩한 주일을 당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러 나오면서 귀한 물질 가지고 나와서 하나님 앞에 헌금했습니다. 이 헌금을 받아주시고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복을 주시되 하늘의 신령한 복으로 복 주시고 땅에 기름진 복으로 복 주시며 오늘 바친 물질에 백배로 복을 내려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이 물질은 복음전도에 귀하게 사용됨으로 많은 영혼들을 생명길로 인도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 220장을 부르십시다. 구주 예수 그리스도, 구주 예수 그리스도 다시 세상 오실 때 기쁨으로 우리 맞아 길이 같이 살겠네. 영화롭고 아름다운 우리 본향 천국에서 주와 같이 영원히 살겠네. 괴로움 없고 죽음 없는 하늘나라 올라가 그 생명 강물가에서 편히 쉬게 되리라. 영화롭고 아름다운 우리 본향 천국에서 주와 같이 영원히 살겠네.
천국에는 해와 달과 별과 등불 없어도 하늘나라 밝은 빛이 찬란하게 비치네. 영화롭고 아름다운 우리 본향 천국에서 주와 같이 영원히 살겠네. 밝고 밝은 성전 안에 쉴 새 없이 들리는 거문고와 노래소리 기이하고 묘하다. 영화롭고 아름다운 우리 본향 천국에서 주와 같이 영원히 살겠네. 만국 백성 사면에서 주의 보좌 둘러서 천사 노래 화답하며 길이 찬양하겠네. 영화롭고 아름다운 우리 본향 천국에서 주와 같이 영원히 살겠네. 아멘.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예배드리는 성도들 가정에 복을 주시옵소서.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을 복주시고 영이 잘됨같이 범사가 잘되며 강건하는 복을 내려주시며 온 식구들 예수 믿어 구원 얻는 구원의 복을 주시옵소서. 아직 예수 믿지 않는 남편들 다 예수 믿어 구원 얻도록 인도해 주시고, 믿지 않는 아내들 예수 믿어 구원 얻도록 인도해 주시고, 믿지 않는 자녀들 다 예수 믿어 구원 얻도록 인도해 주셔서 온 식구가 예수 믿어 구원 얻는 복된 가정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구원해 주실 것을 믿고 감사드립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선포하노니 성도들 가정을 괴롭히는 병마는 완전히 파쇄되고 떠나갈지어다. 예수님께서 우리 질병을 짊어지시고 채찍에 맞으실 때 우리 질병은 치료되었느니라. 하나님 아버지, 질병을 치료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강건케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선포하노니 성도들 가정을 괴롭히는 가난 마귀는 완전히 파쇄되고 떠나갈지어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가난의 저주를 받으시고 우리를 부요케 하셨느니라. 하나님 아버지 부유의 축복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성도들 하는 모든 사업이 형통해서 부유한 삶을 살게 하시고 주 앞에 충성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감동감화 교통 충만하심이 오늘 예배드린 성도들 가정 위에 영원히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우리 예배 받아주신 하나님께 감사의 박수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예배를 받아주시고 우리에게 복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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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예배 참여한 여러분 하나님의 복을 넘치도록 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